안녕하십니까. 10월 15일 경기의정뉴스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오늘도 의원들은 의욕적인 의정활동을 펼치며 바쁜 행보를 이어나갔습니다. 농림수산위원회와 GTX 검증특별위원회는 각각 연구용역 최종보고회와 제7차 회의를 열어 부족한 부분을 지적하고 개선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먼저 농림수산위원회는 5도2촌 활성화 방안 연구용역 최종보고회를 열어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의원들은 접근 방법에 대해 문제가 있다며 보다 현실에 맞는 정책으로 나아갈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바와 같이.
오후에는 GTX 검증특별위원회가 제7차 회의를 열어 철도항만국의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의원들은 사업 기간이 길어지는 만큼 보다 더 심도 있는 분석과 검토가 필요하다며 세밀한 분석 자료를 요구했습니다. 오늘은 체육의 날입니다. 국민 체력 향상을 위해 각종 체육 행사와 올림픽의 이상을 구현하기 위해 지정한 날인데요. 오늘을 계기로 스포츠를 더욱 가까이 하고 심신을 건강하게 가꾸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경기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